큐브 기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큐브 기호는 F, F, L, B, U, R, D 총 6개의 큐브 기호가 있습니다. 이 큐브 기호가 뭐냐? 큐브를 이렇게 돌려라 라는 어떤 설명서를 만들려고 할 때 뭐 어디를 잡아서 돌린다, 뭐 아랫면을 잡아서 돌린다, 이렇게 되는 경우에 이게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큐브는 큐브 기호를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한테 이제 해법 같은 것을 안내하는데요. 잘 보시면은 큐브를 이렇게 딱 잡았을 때 보통 이 노란색 면이 윗면입니다. 윗면이라고 본다면 파란색 면을 앞면이라고 생각하고, 자, 보시면은 시계 방향입니다. 이 파란색 면을 오른쪽으로 90도 돌리면 이게 F가 됩니다. F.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이게 F 반대가 됩니다. F에 점이 찍혀 있어요. 그죠? F, F 반대. 됐나요? 왜 F냐? Front의 약자입니다. Front. 그 다음 여기 있죠, 여기. 여기를 이렇게 돌려 올리는 것을 R이라고 합니다. R. R은 right, 오른쪽이란 뜻이죠. Right의 약자입니다. R, R 반대. L은 left입니다. Left, left, L, L 반대. 자, 지금까지 됐죠? Left, front, right. 그러면 이제 위에 남았죠? 위에는 뭘까요? 위에는 up이죠? Up이니까 U입니다. U. U는 U, U 반대. 자, D는 D, D 반대. 이렇게 됩니다. U는 up의 약자 U, D는 down의 약자 D입니다. 그러면 이제 뒷면. 여기 F가 앞이었으니까 뒷면은 뭐겠어요? Back이겠죠? Back. Back은 이렇게 B, 이렇게 B 반대. 그래서 총 6가지 기호가 나오는 겁니다. 잘 보세요. 여기 앞면을 돌렸을 때 F, 오른쪽을 이렇게 올리는 것을 R, 왼쪽을 이렇게 내리는 것을 L, 위에를 이렇게 올리는 것을 U, 아랫면을 이렇게 돌리는 것을 D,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에서 뒷면을 돌리는 것을 B라고 합니다. 그러면 기호를 안다고 생각하고 큐브 2층 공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큐브 2층 공식은 간단합니다. UL, UL, FL, FL입니다. 어떻게 하느냐?
자, 보세요. 지금 여기 큐브가 있죠. 보시면은 요 그림에 있는 큐브처럼 여기 지금 비어 있어요. 보이나요? 요 면이 지금 비어 있어요. 지금 본데 요 면이 지금 여기로 들어가면 딱 맞겠죠? 빨간색과 녹색의 사이니까요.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큐브를, 블럭을 여기로 이동시키는 공식을 써야 합니다. 그 공식이 교재에 적혀있는 요 공식입니다. 잘 보시면은 U 반대, L 반대, UL, F 반대, L, F, L 반대 요 순서입니다. 지금 내가 잡고 있는 녹색을 기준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느냐? U 반대, L 반대, U, L, F 반대, L, F, L 반대. 맞아 들어갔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U 반대 이렇게 치우고 L 반대 이렇게 올리고 U, L 내리고. 그랬을 때 이 두 개가 맞았죠? 그죠? 그죠? 그럼 얘를 어떻게 한다? 얘가 여기로 그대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들어가느냐? F 반대 L, F, L 반대 하면 쏙 들어오는 거예요. 이번에는 이렇게 되는 경우에 아까랑 좌우가 바뀌었죠. 좌우가 바뀌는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 경우는 오른쪽으로 보내줘야 되죠. 오른쪽으로 보내줄 때는 U, R, U 반대, R 반대. 그럼 이제 두 개가 이제 만났다, 그죠? 그럼 이 만난 애가 요 두 개가 동시에 그대로 여기로 그대로 들어오면 되는 겁니다. 그대로 들어오게 하는 방법은 F, R 반대, F 반대, R 해주면은 여기가 쏙 들어옵니다. 그죠? 정말 쉽죠?
한번 하나하나 해볼게요. 자, 큐브가 있는데 주황색, 어머, 주황색 여기로, 얘는 주황색 녹색 사이로 들어오면 되겠다, 그죠? 왼쪽으로 보내는 거니까 U 반대 L 요렇게. 다시 파란색 주황색, 파란색 주황색 사이로 들어오면 되겠다, 그죠? 어떻게? U 반대 L 반대 U L 한 다음에 F 반대 L F L 반대 들어왔죠? 그 다음에 얘도 여기로 들어온다, 그죠? 똑같네요. 해주면 들어갑니다. 얘도 여기로 들어가죠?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가 2단계 완성입니다.